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주보와 화면에도 나와 있습니다. 구약 523페이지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며 말씀을 받겠습니다. 1절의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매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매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금요 구역장 성경 공부 자리에 나오신 우리 구역장님과 구역원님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앞뒤 양옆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 함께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한 번에 인사하셔야 됩니다. 네, 오늘은 세 번 나눠서 안 하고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얼굴 마주보지 못하신 성도님들 계시면 저 멀리 계신 근거리 원거리 계신 분들하고 다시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4월도 벌써 중순을 보내고 있습니다. 24절기로는 오늘이 곡우입니다. 봄비가 자주 내리고 곡식이 풍성해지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태양 환경이 30도가 되는 때라고 합니다. 지난 며칠 동안 봄비가 내리고 난 뒤에 황사로 날이 그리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주위를 둘러보면 비가 왔다고 해서 꽃도 많이 피었고 그리고 푸릇푸릇한 새싹들이 올라왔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사는 것이 바쁘다는 이유로 지나가다가 아름다운 꽃도 보지 못하고 바닥만 보고 계시거나 또 하늘, 아름다운 하늘도 바라보지 못하신다면 오늘 구역 예배가 끝나고 바깥에 나가셔서 아름다운 꽃도 보시고 또 하늘도 바라보시고 또 우리 관악산 풍경도 보시면서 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너무나도 위대하시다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자연의 위대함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 자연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신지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임을 다시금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또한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이 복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음에 또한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과 이 시간 한자리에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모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것도 감사인데 사랑하는 사람들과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은혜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게 반복되는 일상 속에 어느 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이것을 그냥 지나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사랑하는 친구들과 그저 매일 만나기 때문에, 매일 연락하기 때문에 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이 시간을 소홀히 여길 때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더 사랑하시고 용서할 사람이 있으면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용서하시며 내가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시간이 오늘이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하시며 최선을 다해 사랑하고 자비를 베푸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때 그 시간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시간으로 주께서 허락해 주신 그 시간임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믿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행을 해본 사람이 여행을 즐길 수 있고 맛있는 음식을 먹어본 사람이 맛있는 음식을 또한 할 수도 있고 또 즐길 수도 있고 사랑을 해본 사람이 사랑을 또한 나눠줄 수도 있습니다. 이는 경험을 해본 것을 바탕으로 방법과 지혜와 또는 좋은 기억 등을 종합적인 것들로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에 발전적인 영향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이들은 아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정확하게 그리고 옳게 알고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알고 있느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 그것에 따라 달리 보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요. 잘못된 지식을 알고 있으면 그것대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안다는 것은 세상에 온전하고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하지만 그럼에도 진실된 것, 선한 것, 누구에게나 인정받을 만한 것, 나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과 지혜를 포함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그 눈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을 알 때에 모르는 이들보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고 깨닫고 더 발전적인 사고 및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입니다. 크리스천이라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교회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은혜를 받는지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자칫 내가 몰라서 은혜를 못 받고 있나라고 하는 의문이 지금 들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실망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 즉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은 말씀에 순종하는 경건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입니다. 우리는 단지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기 위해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행하는 삶을 살아내려고 노력할 뿐입니다. 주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존재인 우리를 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여 주셨고 주의 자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셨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음이 얼마나 은혜이고 감사인지 모릅니다. 오늘 솔로몬이 언약궤를 성전에 안치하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때에 참된 구원과 안식과 소망을 복을 누릴 수 있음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다윗 성전처럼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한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은혜이고 복입니다. 세상의 어떤 물질의 만족을 누릴 수 있고 내가 잘 살고 내가 평안하는 것도 은혜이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것 자체가 은혜이고 복임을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배경 이해하기를 먼저 함께 읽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배경 이해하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솔로몬은 성전 건축과 봉헌식 과정에서
세 가지 거룩한 전통을 있습니다.
첫째, 율법의 전통에 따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둘째, 다윗의 전통에 따라 성전 건축을 마친 후 다윗과 똑같은 행보를 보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지성소에 안치합니다. 이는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 예배 중심지로 삼으려 했던 비전을 계승하는 것입니다. 셋째, 출애굽 전통을 상기시키고자 성전 봉헌식을 초막절에 거행합니다. 솔로몬은 성전 기구 공사도 마무리되었지만 곧바로 성전 봉헌식을 올리지 않았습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키시고 보호하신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초막절에 맞춰 드립니다.
성전 건축 시기를 언급할 때
굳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480년이 되었다고 기록한 까닭은 바로 430년 만에 출애굽, 40년의 광야 생활, 가나안 정복의 여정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좀 더 초막절의 의미를 생각해보면 레위기 23장 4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초막절을 지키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신 후 광야 생활 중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이스라엘에게 대대로 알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풍성한 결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광야 40년 동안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자손 대대로 기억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명기 16장 15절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풍성한 수확을 감사하며 즐거워하도록 초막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감사함 속에 삶의 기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40년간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 가운데 그들의 기쁨과 감사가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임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알 수 있을까요? 어디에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학교에서 배울 수 있겠습니까? 어디에서 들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성전, 오늘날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자들의 삶의 자리에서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그 임재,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 동행하심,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음을 교회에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볼 수 있어야 하고 들을 수 있어야 하고 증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을 모르는 이들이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놓치고 살기에, 이것을 우리는 망각하고 살기에 오늘날 크리스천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세상에서 책망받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어디서 알 수 있고 어디서 배울 수 있고 어디서 들을 수 있냐라는 물음 앞에 교회에 나아가 우리의 삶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은 우리 교회를 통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나의 삶을 통해, 우리 지역과 우리 사회, 나라를 통해 믿는 자들의 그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우리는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삶, 그런 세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경험하는 것이요, 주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 임하는 우리의 기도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삶에서 느낄 수 있고 체험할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말씀 나누기 1번입니다. 솔로몬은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으로 메어 옮깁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는 것은 예배의 중요성을 드러냅니다. 언약궤를 옮기는 과정에 이스라엘 백성이 일사불란하게 하나 되어 움직입니다. 솔로몬과 장로들과 각 지파 지도자들이 예배 중심 비전에 동참을 합니다. 언약궤를 옮긴 시기는 성전 완공 후 11개월이 지난 시점이거든요. 바로 하지 않고 11개월이 지난 후 그 시점에 시작을 합니다. 이는 과거 조상들이 광야에서 생활하던 때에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회상을 하게끔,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이스라엘을 결집시키는 역할을 하려는 것이라고 2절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4절은 회막, 성막이라 하는데 이 다윗의 성막이 아니라 광야 시대의 성막을 가리킵니다. 다윗 시대의 이 참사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율법에 따라 언약궤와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임을 3절과 4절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양과 소가 셀 수 없이 많았다는 것은 형식만 갖춘 정도가 아니라 마음과 정성이 가득했다라고 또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즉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많았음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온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어 한 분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하는데 온 정성과 온 마음을 쏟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예배를 드리실 때 어떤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하여 온 정성을 다하여 예배를 드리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일날 분주하게 교회에 오기 위하여 열심히 준비하고 씻고 교회에 와서 어떤 마음으로 드리시나요? 옆 사람 예배 잘 드리고 있나 이렇게 감시하고 계시나요? 아니지요. 우리는 내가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기도를 통해 다시금 알게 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나의 아바 아버지께 감사함으로 온 마음 다해 최선을 다해, 비록 일주일 동안 내가 주 앞에 온전치 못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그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는 그 시간, 그 예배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공동체를 하나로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식사 모임, 공감하는 대화, 취미, 공유 등 활동을 통해 하나가 되는 분위기가 조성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많이 하지요. 여러 선교회들도 있잖아요. 등산 선교회도 있고 또 여러 선교회들도 있고 또 나이대별로 그리고 전도가 돼서 여선교회, 남선교회 함께 선교회 활동도 합니다. 취미를 나누기도 하고 공감되는 대화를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친목을 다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참 좋지만 중요한 요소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모임만 드린다. 예배를 드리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예배, 찬양, 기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는 그 노력 없이 단순히 친목으로 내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려 이 자리에 있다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가 빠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배를 중심으로 우리는 한마음 한뜻으로 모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 모든 것은 세상 사람들의 모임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니, 어쩌면 종교를 빙자해서 더 악한 길로 빠질지도 모릅니다. 종교의 잣대로 누군가를 더 비판할지도 모릅니다. 종교의 잣대로 누군가를 더 판단하고 더 누군가에게 아픔을 줄지도 모릅니다. 사랑을 빙자하여. 우리는 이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이 빠졌을 때에 그 공동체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배를 중심으로 한 마음을 이룰 때 공동체가 믿음의 말씀인 반석 위에 세워지고 견실해짐을 잊지 마십시오. 예배하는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공동체는 흔들릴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그러기에 영적 소통을 기반으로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서는 온전한 예배를 위해 우리는 늘 힘써야 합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것이 우리의 즐거움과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그리고 위로를 얻기 위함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바로 서는 그 믿음의 공동체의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서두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경험한 이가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로해주고 그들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참 평강과 자유함, 위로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공감해주며 주님의 말씀을 나눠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먼저 믿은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먼저 경험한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이들, 어려움에 처해서 하나님의 임재조차 주님은 여전히 그 자리에 계신데 너무 슬퍼서 너무 아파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그들에게 위로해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사랑으로 보듬어주는 그 사랑의 종소리, 그 사랑의 종소리가 울려 퍼지는 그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구역 식구들이 되어야 되고 그 구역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간을 위해 우리가 구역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행실을 통해 전해지는 것들이 다 하나님의 임재를 증거하는 복된 자리임을 깨달아 우리를 통해 드러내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나누기 2번입니다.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구름 날개 아래에 두었고 언약궤 안에는 십계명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실 언약궤 안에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도 있었습니다. 돌판 외에 이 두 가지가 언약궤 안이 아니라 앞에 있을 수도 있었고, 아니면 아론의 지팡이와 만나 항아리가 미신적으로 신봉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 사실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두 돌판만 남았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성소의 안쪽인 거룩한 곳에 둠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시하는 전통을 계승한다는 점입니다. 그러자 어떡합니까? 언약궤가 제자리에 위치하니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하늘의 빽빽한 구름으로 나타났고 하나님의 임재에 압도된 제사장들은 그 상황에서 멈추어 설 수밖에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이는 모세가 성막을 세웠을 때 나타난 현상과 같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아름답게 지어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어찌 보면 그 앞장을 우리 성도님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그 앞장에서 바다처럼 거대해진 물두멍을 보면 주체할 수 없었던 그 부유함 속에 크지 않아도 될 법한 그 물두멍을 직경 약 4.5m, 높이 약 2.3m, 두께가 한 뼘이나 되어 약 44,000리터를 담을 수 있는 거대한 그릇 모양의 구조물이 놓였습니다. 이는 사람보다 높은 키를 가지고 있었기에 이 높은 바다를 제사장이 손과 발을 씻는데 사용할 수 없었기에 약 880리터의 물이 들어가는 작은 놋 물두멍 10개가 따로 준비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솔로몬의 모습 속에서 어찌 보면 그 부유함 속에, 주체할 수 없는 그 부유함 속에 불순종의 조짐이 드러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에 임재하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중시하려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고, 하나님의 임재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내가 임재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는 그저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따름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뿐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죄악을 아시는 하나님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설 뿐입니다. 그래서 적용과 나눔 두 번째입니다. 선한 행동을 통해 구원에 이른다는 행위 구원이 아니라 충만한 믿음이 선한 행실을 이끈다는 종교개혁 솔라피데, 오직 믿음 사상이 여기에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라 자처하면서도 행동에 하나님을 두려워함 없이 우리가 산다면 직분과 신앙의 연수와 관계없이 나는 과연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것이 빠져 있으면 우리는 말씀 속에서 책망을 받던 수많은 사람들의 그 삶을 우리도 걸어가고 있을지 모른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성전의 중심에 언약궤와 십계명이 위치하였듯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지, 그 말씀은 다른 사람이 쉽게 공격하지 못하도록 견고한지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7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의 초막절에는 율법을 낭독했고요. 어린이와 타국인을 포함한 모든 백성이 말씀을 듣고 배웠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지키도록 결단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매주일, 아니 매일 매순간 주님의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과 이 말씀과 이 말씀 성경책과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한번 바라봐 주실까요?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네, 사랑하는 이 믿음의 동역자들, 그리고 이 예배의 시간을 주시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매일 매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잊지 말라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매순간 알려주고 계십니다. 잊지 말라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너와 함께하고 있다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놀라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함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마음의 중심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더욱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의 삶, 그리고 믿음의 공동체 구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드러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기, 함께 읽으며 찬양하고 모든 구역예배 성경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기 기도하겠습니다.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저를 이끌어 주소서. 저희 공동체가 예배로 하나 되고 말씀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드러내게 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하늘의 문을 여소서 찬양 드리겠습니다.